안녕하세요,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자, 벌들이 지금은 서서히 뭉치기 시작을 했죠. 봄에 지금 추워서 벌을 범벌 깨우고 난 이후에 벌을 가지고 앞가림을 했는데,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는 관계로 지금 한 열한 시, 열두 시 다 됐는데 앞에 앞가림을 좀 늦게 열어주니까 이제 이렇게 현상이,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. 벌이 소문에 뭉칠 때 더우니까, 안에가 더우니까 이제 나오는데요. 이게 날씨가 또 눅눅하고 이러면 후덥지근해 가지고 조금 더 벌이 뭉치긴 하는데, 대체적으로 이제 앞에 이렇게 지금 벌 소문에 뭉치기 시작하면 벌들이 이제 강군일 때 이런 현상이 있는데요. 요때쯤이면 이제 벌이 한 주먹씩 소문 앞에 뭉칠 때는 이제 앞가림을 조금 이제 그때부터는 서서히 이제 안 하는 게 좋겠죠. 지금 시점이면 이제 강군들은 앞가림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. 영상온도로 다 올라가기 때문에. 아침에 그래도 살짝씩 춥긴 하는데 벌량이 어느 정도 늘어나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 굳이 앞에까지 안 내려도 되는데, 저희들도 요거 한 사, 오일만 더 하다가 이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많이 붙어 있다가 지금 올리고 나니까 서서히 다 날라 들어가네요. 앞가림은 언제까지 하는가? 대개 그 벌들이 뭉침이 이제 한 주먹씩 소문 앞에 뭉칠 때 그때 앞가림을 그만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덥다고 뭉쳐있기 때문에 그만하면 되겠죠. 저희들도 이제 아직까지는 한 사, 오일 정도까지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서, 음, 저희들은 좀 약군이 좀 있습니다. 그래도 강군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, 자, 오늘은 앞가림을 언제까지 하나 한번 뭉친 벌이 있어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소문에 뭉치기 시작합니다. 저렇게 뭉치기 시작하면 앞가림을 그만해도 되겠습니다. 저 정도면 이제 앞가림을 그만해도 되죠. 그만큼 안에 이제 벌들이 늘어나서 복잡해졌다는 이야기겠죠.